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대전 서구을 지역구에 출마 아, 선언을 한 예비후보 양홍규 변호사입니다. 대한민국이 위기입니다. 보수 우파 세력들이 이 건국 이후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올려놨는데 모두 적폐로 몰리고 여당에서는 이 보수 우파를 괴멸시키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. 대한민국을 여기까지 성장시킨 저희 보수 우파 세력들은 정말 위기의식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저 또한 오랫동안 정치를 해온 사람으로서 가만히 앉아서 볼 수만은 없는 사정입니다. 그래서 출마를 결심하게 됐고 오랫동안 정치를 해온 모든 사람들과 힘을 합쳐서 반드시 당선되고 반드시 그 이후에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도록 힘을 쓰겠습니다. 아, 저는 이십 년이 넘도록, 어, 우리 같은 당에서 오랫동안 정치를 해온 사람입니다. 그래서 자유와 시장의 가치를 누구보다도 잘 인식하고 여러, 여러분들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굳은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저는 이 대전 지역에서 초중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이십육 년간 변호사로서 활동하면서 많은 사회단체에서 활동을 해왔습니다. 봉사단체에서도 많은 활동을 해왔고요. 그래서 이 지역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전이 무엇이 부족하고 대전을 어떻게 해야 더 좋은 대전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많은 대안들을 갖고 있습니다. 제가 꼭 당선돼서 우리 자유와 시장의 가치를 지키고 대전을 살려내는 그런 많은 정책들을 열심히 펼쳐볼 생각입니다. 아, 위기일 때는 원칙으로 돌아가고 정직과 신뢰를 지키는 정치가 다시 우리 사회를 살릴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저희 자유우파 보수를, 어, 지키는 우리 자유우파, 어, 국민들과 함께 대한민국의 위기를 살려내고 그리고 대전을 위기를 살려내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 양홍규의 말이라면 백 퍼센트 신뢰하는 신뢰의 정치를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